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또 말씀 가운데 기도의 능력으로 주의 자녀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우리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인도하신 예비하신 길을 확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골로새서 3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선포하며 하루 시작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네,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골로새서 말씀을 이렇게 쭉 묵상해 나가고 있는데 골로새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새신자반 교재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골로새 교회가 바울이 개척한 교회는 아니지만 바울의 제자되는 사역자에 의해서 개척된 교회다라고 나눈 것, 골로새서 1장 말씀을 함께 시작하면서 나눴던 내용 기억이 나실 겁니다. 바울의 마음이 참 소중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이 오네시모로 하여금 이 골로새 교회가 개척될 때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잘 성장하게 할 수 있을까? 그게 큰 기도 제목이었을 것이고 그 마음을 담아 쓴 편지가 아마 골로새서일 겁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상반되는 두 가지의 개념들이 충돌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데, 위의 것과 아래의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도식화하여서 개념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위의 것이 있고 아래의 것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오늘 나와 있는 두 가지 개념은 서로 섞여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 개념과 반대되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거룩과 정결과 이타와 또 포기와 또 섬김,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딱 정확히 반으로 나눠지는 개념들이던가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때로는 섬기다가도 또 내가 갖고 싶을 때도 있고, 또 거룩한 삶을 살아가다가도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 3장 말씀을 읽어나가면서 우리의 삶에 큰 도전을 받게 되는 경향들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고 또 이런 일들도 하지 말고 저런 말들도 하지 말아야 되겠다. 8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봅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우리 이런 거 할 때 브레이크가 걸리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성도로서 이렇게 살아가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결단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무엇이냐면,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를, 그리스도인의 존재 자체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것들을 잘 쌓아야 분함을 하지 않고 노여워하지 않고 악의를 갖지 않고 비방하는 삶을 살지 않고 부끄러운 말을 하지 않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본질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냐? 위의 것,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은 이런 것들을 안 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경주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런 것들을 점점 더 떨쳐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습관과 우리 삶의 결과를 보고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라기보다는 날마다 말씀 앞에 엎드려질 때, 날마다 기도하는 생활을 가운데 살아갈 때, 기도하며 성령 충만을 받을 때 이런 삶에서 점점 더 벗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분이 안 날 리가 없습니다. 교회 열심히 다닌다라고 해서 노여운 일들이 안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악의와 비방이 가득 찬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거 우리가 끊어내기 쉽지 않죠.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날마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건 위의 것을 추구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방향이 어디에 향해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무엇을 묵상하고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예수님을 묵상하며 시작할 수 있는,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뉴욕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에서 거룩한 삶이 시작되는 것이고 구원받은 자녀의 형상이 회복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이 시간 결정할 수 있고 이 시간 삶의 방향의 이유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을 날마다 거룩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주님은 감사합니다. 자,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 우리의 모양을 바라볼 때 참 부끄럽고 허물 많은 인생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선택하여 주시고 지명하여 주시고 불러주셔서 주의 자녀 되게 하셨사오니 주님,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뉴욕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물 많은 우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채우실 줄 믿습니다. 정결하지 못했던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 매여 살았던 우리의 모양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뉴욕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